안녕하세요. 달성군장애인복지관 이동복지사업 중 공예 프로그램을 담당하고 있는 조은주 강사입니다. 오늘은 보석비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석비누 재료 설명해 드릴게요. 이번에도 크리스탈 비누 베이스. 왜냐면은 보석 비누이기 때문에 조금 반짝반짝하게 나오기 위해서 크리스탈 비누 베이스 준비해 봤고요. 이번에는 보석을 표현할 수 있는 반짝임을 표현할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크리스탈 비누 베이스를 크게 세 종류로 해서 잘라보았어요. 그래서 투명, 그 다음에 색깔을 두 개 내서, 그래서 기존에 제가 응용하시고 싶으시면요, 쓰시고 남았던 색소 활용해가지고 크리스탈 비누 베이스로 만들어 놓고 이렇게 잘게 다져서 사용하셔도 돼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세 가지 색깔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빈 녹일 여기 종이컵이랑 나무 막대 준비를 해봤고, 이번에 조금 더 펄감, 반짝반짝한 느낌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마이카라고 하는 금 색깔의 이런 펄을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이것도 집어넣어서 디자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마찬가지 향료랑 요거 덜으실 때 요 나무막대로 하기 힘드실 것 같아서 이쑤시개도 같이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포장할 수 있는 요 포장지, 이렇게 해서 재료 준비되었어요. 제일 먼저 해야 될 작업은요, 여기 제가 잘라 드렸던 요 칩들을 우리 이때까지 받았던 요 비누 몰드들 중에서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 선택을 해가지고 얘네들을 고루 넣어주는 작업을 먼저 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조금 각이 질 수 있도록 하트 몰드 한번 해볼 거고요. 하트 몰드는 다른 거보다 아무래도 용량이 좀 적으니까요. 비누 베이스도 조금 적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다가 준비를 해줄 건데, 크게 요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이번에 요 두 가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화이트, 그러니까 크리스탈 비누 베이스를 제가 조금 더 많이 준비를 해봤는데요. 크리스탈 비누 베이스가 약간 좀 촉촉하다 보니까요, 좀 끈적일 수 있어요. 여기다가 우리 전체 비누 양 생각했을 때 우리가 얘가 절반 이상은 넘지 않도록 좀 잘 덜어주세요. 얘는 이 정도 담아주고, 뭉쳐져 있는 아이들은 흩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핑크 색상을 띠는 이 비누 조각들도 조금 넣고, 색깔이 조금 연해서 핑크랑 크리스탈이랑 크게 차이는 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도 은은하게 조금 표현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두 가지가 골고루 섞일 수 있도록 잘 섞어주시고요.
너무 큰 조각이 있으면 조금 덜어내주고, 자, 이렇게 해서 여기 금색 펄을 조금 뿌려두도록 할 건데요. 얘를 뿌릴 때는 뚜껑을 열어서 조심스럽게 열어주셔야 돼요. 그냥 탁 이렇게 하면 툭 튀어나갈 수도 있으니까요. 살살 해서 요거를 톡톡톡톡 쳐서 우리 비누에 조금씩 들어갈 수 있도록, 만약에 너무 어렵다 그러면 준비된 이쑤시개 있죠. 그걸로 조금씩 꺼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셔도 돼요. 편하신 방법으로 너무 한 곳에 많이 뿌리시지 마시고 여러 군데 군데군데 반짝이가 들어갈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준비를 해두시고 이제 비누 베이스를 녹여서 부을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비누 베이스는 사실 이 하트 몰드에는 크게 많이 필요하진 않지만 녹여놓고 다시 또 쓸 수가 있으니까요. 전자레인지 돌려서 조금 넉넉하게 해서 종이컵 절반 정도 저는 준비를 해봤고요. 절반 정도면 우리가 30초 다 돌리면 안 되는 거 이제 아시죠? 그래서 한 20초 정도 돌리고 5초 단위로 해서 녹여주셔서 가지고 와주세요. 자, 저는 20초 정도 하니까요. 비누 베이스가 다 녹아서 이렇게 되었고, 자, 이 상태에서 향료 넣어보도록 할게요. 절반, 우리 원래 쓰던 것이 절반 정도밖에 안 되니까 향료는 우리 한 4방울에서 5방울 정도만 떨어뜨려 주시면 돼요. 다 넣어주고 골고루 섞이도록 잘 섞어주시고요. 다 섞었다면 이제 온도 확인부터 할게요. 항상 우리가 이렇게 잡았을 때, 손으로 잡았을 때 너무 뜨거워서 못 잡을 정도다. 그러면 얘가 60도 이상이 되는 거기 때문에 기존의 비누칩들을 녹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잡았을 때 따뜻한 정도가 되면 부어주시고요.
이제 여기 다 됐으니까 저는 바로 붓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걸 바로 부으면 안 되고 마찬가지 우리 기존에 쓰던 에탄올 충분히 뿌려주시고요. 자, 이때 반짝이를 너무 한 곳에 많이 뭉쳐져 있다면 이 에탄올 뿌리는 순간 이게 확 퍼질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조금 소량으로 나누어 주셨다면 훨씬 더 예쁘게 표현할 수가 있고, 이렇게 해서 그것만 조금 주의해 주시면 되고요. 크게 분사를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분사를 시켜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가 끝까지 들어갈 수 있도록 부어줄게요. 다 하시고 바로 스프레이 분사해서 기포 사라지게 해주시고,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지금 저는 하트 모양으로 해봤는데 기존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몰드 여러가지 활용하셔가지고 지금 비누도 사실 200g 해서 2개 분량이지만 제가 항상 넉넉하게 챙겨드리는 거 아시죠? 그래서 몰드에 따라서 최대한 4개에서 5개까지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비누 일단 칩이 있으니까요. 지금 이렇게만 봐도 벌써 반짝반짝 거리는 거 보이시죠? 이거 다 굽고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다 굳었으면 한번 꺼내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도 마찬가지 양쪽에 몰드 옆쪽으로 살살 당겨주시고요. 그대로 뒤집어서 꺼내주시면 돼요. 자, 보시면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우리가 잘랐던 그 비누 베이스의 단면들이 서로 다른 각도로 빛을 반사하면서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보석처럼 표현을 할 수 있는 그런 비누였어요. 얘도 마찬가지 우리가 물에다가 담궈 놓고 쓸 때 훨씬 더 반짝반짝거리게 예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저는 이제 여기도 해봤지만 우리 구름 몰드 있죠? 거기도 제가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그다음에 물방울 몰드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다양한 비누 몰드를 활용해가지고 보석 비누를 만들어 봤는데요. 그리고 마이카를 사용을 하실 때는 너무 많이 이제 사용하시게 되면 얘처럼 이렇게 한 부분에서 뭉침 현상이 조금 생기니까요. 사실 뭐 이것도 디자인으로 쓸 수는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제일 심플하게 깔끔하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은 뭉치지 않도록 골고루 뿌려주는 거예요. 수고하셨습니다. 예쁘게 쓰세요.